오늘의 묵상 한 장은 시편 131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시편 131편 내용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15편 시편 가운데 12번째 시편입니다. 약 3절의 짧은 내용이지만 먼저 참 신앙 안에서 마음에 이제 겸손한 자에게 주어지는 그런 평안을 먼저 간증하고 있는 시편 기자는 이제 개인의 신앙을 넘어서 공동체 전체가 여호와를 바람으로 마음 가운데 참 평안이 있기를 촉구하고 있는 감사 예배시가 바로 시편 131편 내용이 되어집니다. 1절에서 2절까지 이 내용은 이제 겸손한 자에게 주어지는 평안함, 그 내용이 주로 기록되고 있다면 3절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뢰하는, 하나님을 소망할 것에 대한 촉구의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2절이 다윗의 마음을 잘 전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다윗은 어떤 자입니까? 2절 내용을 통해서 보게 되어지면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안하게 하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 신앙이 겸손한 신앙을 가지고 그런 자에게 주어지는 고요하고 평안한 그런 심령을 이제 간직할 수 있는 그런 은혜 자리에 있었다라는 내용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자, 1절 보겠습니다. 왜 다윗은 마음 가운데 이렇게 평안함을 유지할 수 있었을까? 첫 번째 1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그리고 내가 큰 일과 감당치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크게 핵심 세 가지가 소개가 되고 있는데, 지금 다윗의 시 그랬으니까 다윗의 마음, 그리고 다윗의 눈, 그리고 다윗이 하고자 하는 일, 이 내용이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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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렇게 표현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의 마음 가운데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겸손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마음이 뭐 하지 않았다 그랬습니까? 교만하지 않았다. 원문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높아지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이제 대부분 사람들은 환경이 바뀌고 그리고 또 지위가 바뀌어지면은 자연스럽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해지잖아요. 그죠? 예, 갑자기 학생이 공부를 아주 잘해가지고 수석이 되었다. 물론 다 그렇지는 않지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제 으쓱 하는 그런 마음들이 생길 수 있고, 어떤 분은 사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벌게 되어지면은 그 이전에 아둥바둥하고 살았던 그 내용하고 전혀 차이 있는 그런 마음 자세를 가질 수 있잖아요. 이런 내용은 어떤 누구에게든지 다 해당이 되어져요. 그래서 대부분 마음이 다른 사람에 비해서 높아지려고 하는 교만한 자의 그런 특징 내용은 어떤 부분들이 있습니까? 내가 누군데, 네, 내가 어떤 사람인데, 내가 어떤 일을 했는데 하면서 자기 자신을 다른 사람에 비해서 높이려는 그런 어떤 경향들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다윗은 자기 마음에 높여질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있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있어지지 않았어요. 이게 참 다윗이 그래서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존경을 받고 또 하나님께 칭찬받는 그런 자가 다윗이잖아요. 그래서 다윗은 사실은 목동이었을 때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기름 부었고 그리고 왕이 되었어요. 근데 왕이 되고 난 이후에 그런 과정 하나하나를 살펴보고 왕된 다윗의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심지어 사무엘상 17장 내용을 보면은 소년 다윗이 골리앗을 때려 눕히잖아요. 자, 그랬을 때도 자기 자신은 교만하지 않았어요. 우쭐대지 않았어요. 더 이상의 자리를 요구하지 않았어요. 그 이유는 왜 그렇습니까? 예, 그 중심에 이제는 겸손함이 있어요. 이 겸손한 내용은 이제 모든 일을 행하는 데 있어서 내가가 중심이 아니라 그 중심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은혜를 주셨다 하는 그 마음이 자리 잡고 있었기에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두 번째입니다.
내 눈이 뭐 했다는 거예요? 높아지지 않았다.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첫 번째, 대부분 교만한 사람은 첫 번째 내용이 마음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연결되어지는 것이 이제는 마음에서 눈으로 이제 보여지는 내용이 높은 위치, 높은 자리, 이제 내가 이 정도 됐으면 이런 자리는 걸맞지 않겠는가 하면서 이제 눈이 높아지는 그런 일들이 나타나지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다윗은요, 왕이 됐잖아요. 사실 왕이 되면은 이제 많은 사람들보다도 가장 어떤 상태입니까? 최고의 자리에, 높은 그런 자리에 이렇게 임한 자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항상 이제 시편 23편에도 이렇게 기록하고 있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고 자기는 그런 양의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왕이 된 이후에 고백하는 시편, 이 내용을 통해서 본다면 항상 마음도 높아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자기 눈도 뭐예요? 더 이상의 높은 자리를 이렇게 차지하고자 하는 그런 욕심을 내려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두 번째 고백이 마음도 높아지지 않았지만 내 눈도 높아지지 아니하였다. 이것은 그 중심 가운데 내가, 주어가 내가 아니라 주어가 누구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능력을 주셔서 전쟁에 이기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좋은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이제 왕으로 되게 하셨고, 이것은 내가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주셨다라는 이런 확고한 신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내가 높아지고 내가 이제 이런 더 교만한 그런 자리에 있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세 번째, 그 내용을 아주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죠. 세 번째 보시겠습니다. 내가 큰 일과, 그리고 두 번째요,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뭐 했어요? 힘쓰지 않았어요. 한마디로 분수를 알았다 그 말이죠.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여기까지인데 그 나에게 주어진 능력 밖의 일은 시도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왜 그러냐면 내가 하는 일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러니 하나님 없이 내가 뭔가 더 큰 일, 더 위대한 일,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고자 하는, 인정받고자 하는 그 일을 시도조차도 하지 않았다. 더 나아가서요, 미치지 못할 기이한 일, 이 내용은 인간의 이제 한계를 넘어선 기이한 일이거든요. 이것은 하나님의 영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높고 아무리 그런 위대한 업적을 남겼다 할지라도 이제 자기 그런 어떤 한계를 벗어나고자 하는 그런 일들을 철저하게 지금 배격하고 있는 내용을 시편 1편을 통해서 말씀하라고 했어요. 그 중에 가장 핵심 키워드가 어떤 내용입니까? 여호와여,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의 중심은 어떻게 됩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중심 신앙을 가지고 있기에 마음도 높아지지 않고 눈도 높아지지 않고 하고자 하는 모든 일들 자체도 자기 업적을 드러내기보다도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하에 그런 일들을 잘 감당하려고 했기 때문에 이제는 많은 자들이 다윗을 일컬어서 겸손한 왕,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아주 좋은 신앙의 그런 어떤 소유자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런 내용을 지금 시편 기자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나 자신은 낮추고 하나님을 높이는 겸손한 신앙. 이제 내 마음을, 내 눈을 내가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내 행동을 내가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지한 겸손한 마음을 가졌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베푸신 것이 어떤 내용이냐? 큰 어마어마한 은혜를 주시는 것이 2절이에요. 자, 2절 내용을 보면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탁하는, 이제 내가 아닌 하나님을 우선시하는 그런 내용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어떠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 고요하고 뭐예요? 평온한, 영혼이 고요하고 평온한 상태를 끝까지 이렇게 견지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우리 하나님께 주셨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고요하다라고 하는 이 내용은 요동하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대부분 마음이 요동할 때, 눈이 요동할 때는 어떤 경우에 요동합니까? 하나하나 살펴보면은 나와 다른 사람을 비교했을 때 내 마음이 흔들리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잖아요? 아니, 나보다 공부를 못했는데 어떻게 나보다 더 뛰어난 더 높은 위치에 있을 수 있어. 그러면은 그 마음 가운데 이미 상대방보다 내 마음이 높아져 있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마음에 고요하거나 평온히 있지 않고 마음에 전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잖아요. 그래서 다윗은 비결을 얻게 되는 것은 내 영혼의 고요함, 내 영혼의 평온함을 간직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은 내가 겸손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이런 고요하고 평온한 마음을 소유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이제 갖추게 된 거죠. 그리고 나서 그 상태를 누구나 사실은 성인이라면 알 수 있는 내용으로 예를 들어서 설명해요. 자, 보세요. 젖된 아이가 그 어미 품에 있음과 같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젖된 아이의 가장 고요하고 평온한 그런 어떤 장소는 어딜까요? 어머니의 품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 다윗은 어머니의 품에 안긴 아이를 봤더니, 아, 내가 지금 어머니의 품에 안긴 모습, 하나님의 품에 안긴 나의 모습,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한 나의 모습이 이제 내 마음에, 내 눈에, 내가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니 나에게 이러한 이제 영혼의 고요함과 평안함이 주어졌다라는 사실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내 영혼이 뭐와 같다? 젖된 아이와 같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은요, 젖된 아이와 젖되기 전 아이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 젖되기 전에 아이는 엄마의 형편을 알아주지 않고 배고프면 뭐합니까? 예, 뗐어요. 울어요. 내가 배고픈데 지금 내가 응아해놓고 지금 환경이 아주 안 좋은데 왜 어머니는 나를 지금 젖을 주지 않습니까? 나를 왜 돌봐주지 않습니까? 전적으로 누구를 하는 거예요? 어머니에 대해서 나 자신의 필요한 요구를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아이가 지금 이제 어미의 젖을 이렇게 뗄 때쯤이 되어지면은 아이가 그냥 자연스럽게 젖을 떼던가요? 어떻게든지 어머니의 젖을 끝까지 물려고 아주 그냥 목숨을 걸던가요?
이건 부모님들이라면 다 이미 경험해본 그런 어떤 사실이잖아요. 내가 이 젖을 먹지 않으면은 거의 죽을 것 같은 그런 내용으로 아주 울부짖습니다. 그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젖된 아이가 이제 어머니의 품에 안게 되어지면 그 이전처럼 젖을 주지 않는다고 떼를 쓰고 그리고 울고 이런 어떤 내용들을 하는가요? 그렇지 않아요. 보채지 않아요. 이제 젖된 아이는 진짜 가장 이 세상에서 어떤 것보다도 평온하고 어떤 것보다도 더 이렇게 행복한 내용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어머니의 품 안이 그 자체가 평온이 있다라는 사실을 이렇게 살펴볼 수 있어요. 그래서 다윗은 1절, 2절 이 내용을 통해서 내가 마치 지금 젖을 떼려고 하는 그 순간에 아이와 같다라면 마음 가운데 뭐가 되는 거예요? 전쟁이 일어나요. 그잖아요. 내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높지 않다면, 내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더 나은 위치에 있지 않다면 마음 가운데 얼마나 많은 전쟁이 벌어지냐 그 말이죠. 그런데 이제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인도를 받았을 때 마치 젖된 아이가 어미 품에 있는 그 자체가 가장 평온한 것처럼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했더니 그런 나에게 주어진 것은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우리 하나님께서 하셨다. 이런 어떤 사실들을 보게 됩니다. 세상이 어지럽고 막 진동하고 한다 할지라도 아이가 가장 안전한 장소가 어디예요? 그래요, 엄마 품에. 그러니까 엄마만 곁에 있으면 전쟁이 일어나든 난리가 나든 엄마 품이 가장 평온하고 안전한 그런 어떤 모습 같다라고 지금 다윗이 고백한 거예요. 그래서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다. 우리 하나님만 함께 계신다면, 우리 하나님만을 절대로 의지한다면 나는 조금 더 부족함이 없다. 이런 어떤 내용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 이게 실상은 다윗의 고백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고백이 되어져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부분을 이제 로마서 12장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느냐. 12장 3절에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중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뭐해라? 품지 말아라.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시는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은요, 자기 분수보다도 더 많은 것을, 더 높은 것을 이제 바람으로 말미암아 결국에 마음의 평안함을 얻지 못하는 이런 부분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진짜 욕심을 완전히 멸할 수 있는 그 내용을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 24절 내용을 보니까 이제는 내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 내용을 통해서 빌립보서 4장 11절부터 13절까지 내용을 통해서 보면 사도 바울은 뭐예요? 내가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그 일체의 비결이 뭐냐? 내가 풍부에 거하든 아니면 이제 아주 빈약한 그런 상황이 거하든 뭐가 많고 적고에 대해서 내 마음이 요동하는 것이 아니다. 풍부하면 풍부한 대로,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일체의 비결은 다른 게 있지 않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전적으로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는 겸손한 신앙을 갖던 다윗의 마음이나 그리고 사도 바울의 마음이 같은 내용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예수님께서 직접 본을 보여주셨죠. 이 내용이 이제 누가복음 22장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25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들의 임금은 그들을 주관하고 그리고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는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은 더 많은 것을 소유하고 더 높은 자리를 유지하고자 하는 그런 내용은 왜 그렇습니까? 낮은 자를 짓밟고 군림하고 통치하고자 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모두들 다 높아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어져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표현하냐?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우리 주님은요, 가장 높고 높은 <clears throat> 이제 하나님 나라의 보좌에 앉으신 그분이잖아요. 그런데 낮고 천한 이곳에서 모든 범사에 섬기는 그런 어떤 자로 이렇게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다윗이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리고 사도 바울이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했을 때 그 겸손한 자에게 주어진 것은 뭐냐? 고요하고 평안한 마음이다. 마치 젖된 아이가 전적으로 누구를 의지하는 거예요? 엄마를 의지하는 거예요. 젖되기 전 어린아이는요, 내 중심입니다.
그지요? 그리고 목적이 달라요. 나에게 이제 젖을 주지 않으면 떼를 써요. 보채요. 그런데 품에 안겨져 있는 아이는 이제 젖 이 내용이 아니고 누굽니까? 엄마 자신이. 엄마가 목표다 그러면 엄마가 옆에 있기만 하면은 평안하고 안전해요. 이런 내용처럼 이제 시편 기자는 1절, 2절 내용을 통해서 3절에 자기 자신에 대한 내용을 고백하고 있잖아요. 내 마음, 내 눈, 그리고 내가 큰 일, 내 힘, 내 뭡니까? 영혼, 이렇게 표현하던 자가 31절에 이스라엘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누구를 바라라는 거예요? 여호와를 바라라고 지금 권면하고 있습니다. 공동체에 대한 권면을 말하고 있어요. 개인적인 신앙이 이제는 어디까지 미치는 거냐? 공동체까지 미쳐요. 그래서 내가 전적으로 하나님 뭐예요? 하나님 품 안에서 참 평안을 누렸던 것과 똑같이 우리 믿음의 공동체 전체가 하나님 품 안에서 동일한 그런 고요하고 평안함을 누리는 믿음의 공동체가 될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자, 여호와를 바란다는 것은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요구를 들어주시기 때문에 여호와를 바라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이죠. 기도 응답이 목적이 아니고, 그러면 뭐가 목적이에요? 하나님 자신이 목적이에요. 어린아이가 첫 젖을 주는 엄마를 찾는 것이 아니고 이제 젖을 떼는 아이가 엄마 한 분만으로 평안을 누리는 것처럼 이제 내 요구를 들어주시는 하나님보다도 하나님 안에 우리가 거할 때 진정한 평안이 있다라는 사실을 지금 시편 기자가 기록하고 있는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2절 겸손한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는 이제 영혼이 고요하고 평온할 수 있는 이런 엄청난 은혜의 소유자가 되어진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어요. 마치 어미 품에 이제 젖된 아이가 있는 것 같은 그런 평안함. 그러기 위해서는 1절 내용을 통해서 보니까 어떻게 돼요? 내가 주어가 아닌 하나님의 주어가 되는 거예요. 내가 내 마음과 내 눈과 내 행동을 내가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제 통치해 주셨을 때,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이런 참 평온이 이렇게 자리 잡게 되어진다는 사실과, 이어서 이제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더 높은 것을 바라보고 더 나보다 뛰어난 사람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진정한 이제 목적이 누가 되어지는 거예요? 누구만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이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전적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능력 주신 자 안에서 풍부에도 빈곤에도 이렇게 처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가졌던 사도 바울처럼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그래서 이제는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이상의 것을 이제 분수에 지나친 내용을 이렇게 바라지 않고 전적으로 주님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께서 베풀고자 하는 그런 참평안과 안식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평상 삶 가운데 풍성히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성전을 올라가는 자의 자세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올 때의 그 자세, 천성을 향해서 순례의 그런 어떤 길을 걷는 그런 자세에 바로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전적으로 주님만을 의지해서 겸손한 자에게 주어지는 참평안과 안식, 이 내용을 가지고 날마다 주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은 최고의 위치, 최고의 권력에 이제 높여져 있는, 이제 형편도 지위도 높은 위치에 있지만 교만하지 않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시는 그 은혜가 영원히 고요하고 평안한 그런 은혜를 우리 주님이 허락해 주셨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이 내용이 자신의 신앙을 간증해서 이제 더 믿음의 이스라엘의 전 공동체가 이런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평안과 안식 가운데 거하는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이러한 전적으로 이제 겸손하고 온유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섬기러 오셨고, 동일하게 사도 바울이 이제는 욕심과 정을 십자가에 못 박고 전적으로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일체의 비결을 배운 대로 이제 풍부하면 풍부한 대로 빈곤하면 빈곤한 대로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환경에 의해서 좌우되지 않는, 이제는 고요하고 평안한 마음으로 이제 하나님 앞에 예배의 삶을 살았던 사도 바울의 모습처럼 우리 모두가 날마다 주님 의지하고 전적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이 허락하시는 고요와 평안 속에서 이제는 내 영혼이 젖된 어린아이 같도다 하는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